세 번을 가르쳐줬는데 지는 세 번 얘기하고서는 늙은 아버지한테 짜증을 확 냈다는 거야.
음.
그 부모가 사망하는 시점에 예?
그러니까 예.
상속이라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그거 받아내고 나면은 서로 싸워. 우리에게 자식은 참 소중한 존재입니다. 시니어 여러분, 어, 자녀가 있는 분들도 아, 없는 분들도 있겠지만 자녀는 참 각별해요. 나의 분신이잖아요. 특별히 여성들한테는 더 각별하죠.
그렇죠. 모성애와 부성애는 매우 다르게 여성들은 자기 뱃속에 품었던 아이를 출산하고 나서는 이제 온 신경이 아이한테 가거든요. 그렇게 키우거든요.
저는 뭐 아들 향해서 뭐 큰 소리도 하고 어, 야단도 하고 뭐 그런 게 가끔 나오는데, 근데 아내가 하는 걸 보면 뭐 그런 게 없더라고요. 전화가 한 번 와도 언제 올 거야, 뭐 먹을까, 뭐 해줄까 이런 얘기부터 나가지, 나는 뭐 용건이 뭐냐부터 나가는데, 그러니까 자세가 좀 달라요.
네. 그렇죠. 자식 키울 때는 그 아빠들이 상당히 이렇게 희생을 많이 하죠. 먹을 것도 맨날 <laughs> 이건 해줬나? 나, 나를 위해 했나 보면은 다 애들 거라 그러고, 그럴 때 보면은 엄마들의, 엄마들의 그 자식에 대한 사랑은 정말 어디에 비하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아이 키울 때도 그렇고.
혹시 황수관 박사를 기억하십니까? 그 <laughs> 그러니까 신바람 박사님, 예.
신바람. 그쵸? 예. 예.
그 이런 얘기가 생각이 나네요. 그 아가 저기 저 새가 뭐냐 아버지가 물었어.
예.
까치예요. 조금 있다가 저 새가 뭐라고 그랬지? 까치라니까요. 또 물어. 아니 가르쳐줘도 몰라요. 몇 번째예요 지금. 짜증을 확 내는데 늙은 아버지가 안으로 들어가더니 뭘 막 뒤지더니 노트 한 권을 들고 나왔어요.
예.
어릴 때 자기가 썼던 일기장이야. 이렇게 넘기는 거기에 우리 아들이 저 새가 뭐냐고 물었다. 까치라고 가르쳐 주었다. 조금 있다 또 물었다. 아빠 저 새가 뭐야? 저게 까치야. 그렇게 묻고 대답하고 다시 묻고 대답하기를 스물세 번 했다.
예.
그런데 아, 저게 까치구나. 이렇게 얘기해서 스물세 번 안아주었다.
이제서야 스물세 번 하고 나서요.
오늘 너무 행복했다.
어. 예.
아버지가 쓴 옛날 일기장을 보여줬어. 스물세 번을 가르쳐줬는데 지는 세 번 얘기하고서는 늙은 아버지한테 짜증을 확 냈다는 거야.
음.
그러니까 자식은 이런 거지만 부모 마음은 한없이 사랑스러운 거잖아.
맞아요. 예, 맞아요. 다 해주고 싶고.
다 해주고 싶고.
네.
그런데 이제 우리 나이 들어가면서 자식들을 어떻게 생각해야 될까, 또 나에게 자식의 의미는 무엇일까, 이걸 잘 정립해 둘 필요가 있어 보여요. 요즘 주변에 보면 자녀 때문에 <laughs> 오히려 불행해지고 오히려 힘들어하고 하는 분들이 가끔 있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예. 또 여유로우신 분들일수록 행복할 줄 아는데 자식들과의 갈등이 있는 경우도 꽤 있고 형제들 간의 갈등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음.
여유로우면 진짜 뭐 뭐든지 다 할 것 같은데 오히려 그 여- 여유로움이라는 게 결국은 마음에서 오는 것 같아요. 어, 겉으로 있는 물질적인 여유로움이 아니라 마음의 여유로움이 있는 가정은 사실은 별로 그 불행이 없는데 그 물질적인 여유로움은 자칫 잘못하면은 어, 나중에는 갈등이 생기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음. 정말 그 부모한테 잘하는 효자, 효녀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렇죠.
정말 유명한 효자, 효녀 스토리 많죠. 많은데, 그런데 많은 자식들이 부모를 바라볼 때 나한테 증여하는 사람, 나를 후원하는 사람, 나를 양육하는 사람, 뭔가를 나는 수혜자고 부모는 공여자야, 항상.
맞아요. 예, 그렇게.
그 구도에서 잘 벗어나려고 안 해요.
맞아요.
그런데 더더욱이 재산이 있거나 가진 게 많으면 뭐 더 얻어내려고 나중에 막 그 달려들게 돼 있어요.
그렇죠. 세상을 알면 알수록 <laughs> 자식들이 크면 클수록 예, 그런 게 있죠.
<laughs> 아니 근데 내 아들도 이걸 또 보고서는 시집이 걸까봐 내가 좀 주저되는 뭐 없잖아 있긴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기하자면 저는 싹 끊었습니다.
예. 네. 네.
잘할 때부터 어, 네가 대학을 졸업할 정도까지는 fully support를 하겠어. 응? 용돈도 주고 학비도 주고 필요한 돈 있으면 더 도움도 주고. 근데 그 이후는 없다 하고서는 거의 뭐 반복해서 여러 번 얘기했더니, 아 이게 정말 단 한 푼도 여기서 기대할 게 없나 보다 생각을 했는지 어, 일체 얘기를 안 해요. 그 이후에.
음, 네, 그렇겠죠.
어, 그러니까 반복해서 얘기할 필요가 있, 있다 이 생각을 합니다.
이제. 네. 그의 가랑비에 옷 젖듯이 그 가정마다의 <laughs> 그런 구도에 이제 젖어가는 거죠. 자식들도. 아, 우리 집은, 아, 나는 이래야지. 또 나는 이렇게 해왔으니까 이래야지. 이게 그게 어떤 법칙이 있는 건 아니지만, 어, 부모 자식이 어쨌든 다 똑같은 사람들은 아니니까 그 가정에서 그렇게 자랐다면 아마 자연스럽게 그렇게 받아들였을 거예요.
안타까운 일이지만 그 부모가 사망하는 시점에 예?
네. 예.
상속이라는 문제가 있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거 받아내고 나면은 서로 싸워. 내가 더 받아야 되는데 왜 네가 더 가져갔니? 숨겨둔 게 너한테 먼저 갔던 것 같은데.
그런 경우가 있죠.
소위 무슨 유류분 청구 소송이라는 것도 있고, 참 그 듣고 싶지 않은 얘기들을 뉴스에서 많이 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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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없었으면 좋을 일인데.
주변에 많이 있다니까요.
예. 예, 맞아요.
음. 심지어는 그 부모가 사망하는 시점에 편히 못 가시게 억지로 그 연명치료를 하는 사람도 있어요.
네.
왜 그런지 아세요? 사망 시점에 역산해서 십 년 내에 증여한, 어, 증여분이 있으면 십 년이 경과하지 않은 시점에 돌아가시게 되면 현재 받는 상속분하고 그 증여분을 다시 갖다 거기다 붙여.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렇죠. 맞아요. 예.
근데 그때 한 일억짜리를 부동산을 샀는데 지금 십억이야.
예.
그러면 카운트를 십억으로 해요.
십억으로 하죠. 예.
그래가지고 거기다 붙여서 거기다 상속세를 매이니까 굉장히 많은 세금을 내게 돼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버지 가시면 안 됩니다. 이 년 버텨야 돼요. 그래가지고 그걸 그냥, 어, 그 고통을, 어?
십 년이 채워질 때까지. 예, 맞아요, 맞아요.
아버지한테 마지막까지 주면서 못 가시게.
그런 경우 종종 듣죠. 어, 예.
아유, 참 안타까운 일이죠.
이게 현실이라니까요. 그러니까 이제 자식을 생각할 때 이런 그 시니어의 고통이 이제 보인다면, 야, 정리를 어떻게 하지 하는 생각도 해야 어, 될 것 같아요.
음, 그것도, 예, 맞아요. 그것도 큰일이에요. 큰일이죠, 그것도.
음. 우리는 이제 저 애를 낳고 교육하고 키우는 과정에서 어, 정말 나의 분신이라는 생각 때문에 모든 걸 다 주고 싶었잖아요.
네. 그렇죠.
아, 오죽했으면 눈에 넣어도 안 아프다고 생각했겠어요.
맞아요.
이쁘니까, 이쁘니까. 그런데 이제 저 말년에 가게 되면 얘기가 좀 달라져. 그 리오 왕의 마지막 얘기를 전에 한번 한 적도 있는데, 아이고, 생전에 영토며 왕이며 다 나눠주고 나니까 마지막 노후는 어디?
영토를 다 나눠주고, 맞아요. 나눠주고,
광야에서 외롭게 홀로 외치면서 분노하면서 가는 거 아니에요.
홀대받아서. 비극이죠, 비극. 예.
아, 이런 얘기도 있어요. 요양병원에 매주 정성스럽게 아들, 딸, 며느리 다 와서 면회하던 분이 어? 어느 순간 안 와. 그러니까 간호사 하는 말씀이 어, 저 집 재산 분할 다 했구만.
재산 나눠줬나 보구나. 예. 그래서, 아, 정말.
<laughs> 네. 자식이라는 게 이런 거라니까.
예, 그런 집들도 진짜 있다 그러더라고요.
응.
예, 그래서 이게 어떤 게 옳은 건지 몰라요. 사실 진짜 재산을 뭐 상속세를 뭐, 뭐 너무 심하게 받기 전에 나눠줘야 된다는 <laughs> 얘기도 있고, 아니면 부모님들은 또 끝까지 왜 끝까지 내가 죽을 때까지 걔네들이 상속세를 내가 내냐 걔네가 내지 그러고서는 끝까지 쥐고 있어야 된다는 분들도 있고, 그냥 어떤 게 옳은지 모르겠어요, 진짜.
네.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어, 자기 처지에 맞게끔 이제 자식에 대한 생각, 또 이렇게 언제까지 내가 어, 돌보고 공여자로서의 역할을 해야 되는지, 보호 후견자로서 역할을 해야 되는지, 이 문제는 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어요. 미리 해둘 필요도 있는 것 같고, 지금 이제 그런 시기에 접어드는 시니어가 있다면 적어도 이거 십 년, 이십 년 단위로 나눠서 생각을 좀 하셔야 될 걸로 봅니다.
가장 좋은 거는 제 생각은 이제 자식을, 그러니까 물고기를 던져주는 게 아니라 물고기 낚는 법을 가르쳐야 된다 하듯이 자식이 자기 경제 활동을 아주 잘해서 음.
그렇죠.
나보다 부모보다 더 경제적인 성장을 이룰 수 있도록 키우고 가르쳐주는 게 일단은 첫 번째인 것 같고요.
음.
그 다음에는 부모님이 뭐 가실 때까지 있다가 뭐 상속세를 내고 뭐 물려받을 게 있으면 물려받든 아니면 부모님이 사회에 환원을 하든 전혀 내 자식한테는 지장이 되거나 크게 그게 뭐 아주 얘가 뭐 아주 빈털털이었다가 확 그냥 졸부처럼 갑자기 되게끔 만드는 상황이 아니면은 일단은 가장 중요한 건 자식을 일단 좋은 어른으로 성장시켜줘서 사회에 아주 훌륭한 구성원으로 성장시키는 게 가장 중요한 부모의 진짜 어, 책임 아닐까, 예, 생각 들거든요. 저도 아들이 하나인데 이제 그렇게 키우느라고 노력을 했는데 아직은 이제 학생이니까 아직은 학생이니까 그런데 어, 일단은 인, 인성이 바르게 부모가 키워주는 거.
음. 네.
그런 거는 이제 가정교육에서 가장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가랑비에 옷 젖듯이 누가 일부러 가르친다고 되는 게 아니라 부모, 부모나 엄마 아빠 부모님이나 뭐 조부모님이나 다 잘 이끌어 사회의 일원으로 잘 활동하시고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분명히 자녀분들도 그렇게 성장할 것이고, 내가 너무 이 부를 이루기 위해서 거, 거짓말도 하고 남의 좀 나쁜 것도 해가면서 부를 이룬 사람들은 아마 자녀분들도 그런 거를 당연시하리라고 저는 생각 들어서, 일단은 잘 살아오신 분들은 자녀와의 갈등은 크게 없지 않을까, 예, 그렇게 생각이 드는데 또 모르죠.
음.
사회적인 문제가 어떤 식으로 발생하는지는. 음. 음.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이 형제들한테 뭘 이렇게 주고 가시지를 않았어요. 어, 아무것도 없이 자랐기 때문인지는 몰라도 우애가 좋습니다.
네. 예. <laughs> 아니, 뭐, 원장님이 그렇게 옛날 분들은 아니지만 저는 저희 아버지, 지금은 돌아가셨지만 아버지 어머니 세대 분들이 정말 대단하신 게 그 전쟁도 겪으시고 뭐 이러신 분들의 세대가 이렇게 대한민국이 빨리 성장할 수 있었던 거는 어, 진짜 그 세대 분들의 굉장한 노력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러네요. 예.
예. 뭐 아무것도 안 물려주시고 이래도 아주 열심히 일하셔가지고 부를 이루시고 대한민국 사회가 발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다 하신 거는 사회 구성원들이 다 각자 맡은 역할을 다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여서, 원장님도 제가 보기에는 진짜 워낙 지금 사회적으로 잘 이끌어 오신 게 본인이 부모님한테 어떤 인성적인 가르침을 잘 받아서 이렇게 되지 않았나.
음.
어떤 뭐 그렇다고 뭐 부를 물려주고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은 충분히, 그래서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자녀를 좋은 어른으로, 좋은 사회 구성원으로, 좋은 경제활동을 할 수 있게끔 성장시켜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맞아요. 음. 품 안의 자식이 성장하면 당연히 떠나보내야 하는 것이고 스스로 바르게 강하게 설 수 있는 능력만 부여해주면 그게 제일 좋은 유산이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혹시 여러분들 뭐 가진 게 좀 있다 생각하면 쓰고 가셔야 돼요. 그리고 사회에 기여하고 가시고.
네. 맞아요. 즐겁게 어, 생활하시고 좋은 활동하시고 어, 하고 싶은 일들 좀 하시면서 본인을 위한 투자도 좀 하시고 그러면서 즐겁게 사시다가 뭐 사회에 어떤 역할을 해주실 수 있으면은 사회에 제공하고 그래서 더더욱 좋겠죠. 네, 자녀도 잘 커서 부모님을 그런 부모님을 존경할 수 있는 자녀로 자랐으면은 그 이상 더 행복한 게 없을 것 같아요.
말년 노후가 경제적으로 힘든 분도 물론 계시지만요. 많은 분들이 자기가 가진 걸 다 쓰고 가지 못해요. 그러니까 어, 그런 점 잘 유념하셔서 어, 쓰고 가셔야 된다니까요.
네.
제일 후회하는 게, 말년에 제일 후회하는 게 어, 나는 한 푼도 못 쓰고 나는 죽도록 일만 했어.
젊음을 다 희생했는데 그런 생각이 들죠. 네.
안타깝죠.
네.
아무튼 시니어 분들은 이제부터 더 예전 분들보다는 좀 더 노후 생활이 좀 더 길어지는 만큼 어, 본인을 위한 투자로 좀 더 즐겁게 생활하실 수 있는 뭔가를 조금 배우실 수 있으면 배우시고 활동을 하실 수 있으면 활동을 하시고 그렇게 해서 본인을 위한 투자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음.
예.
<laughs> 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네, 언제나 응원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누르고요. 좋아요 꼭 눌러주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